아니 붕신아.
아, 왜요? 왜?
아, 팥붕어빵을 더 사야지 슈크림을 왜 더 사와?
아, 승호씨 잘했어.
슈크림을 더 많이 사야지.
팥붕이지.
아니 슈프림이에요. 아니 슈크림이래.
<laughs>
아니, 슈크림이지.
아, 나 이 붕어빵이 공짜놀이 붕신들이랑 뭘 붕어빵 얘기를
왜? 아니 왜?
아, 팥.
해.
이거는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 건데 슈크림이 더 맛있잖아요.
팥붕이 훨씬 맛있지. 아, 아니 넌 솔직히 뭐야?
어.
저 슈크림이요.
슈크림이지.
돼지들이 살찌는 걸 좋아해.
팥도 살쪄요.
그러니까
왜 팥붕이냐 내가 잠깐 말해줄게. 우선은 붕어빵의 오리지널은 팥붕이야. 인정?
아, 그건 인정. 그건 인정.
인정?
나왔으니까.
팥붕어빵 있기 때문에 얘가 태어난 거야.
근데요.
팥붕어빵이 있으니까 슈크림이랑 이 변질자가 태어난 거야.
형, 그럼 잠깐만. 그럼 형 논리로 따지면 달걀이랑 닭이랑 뭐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그런 논리대로 똑같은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아니 원래 근데 그렇게 따지면 원래 있었던 것만 먹어야 돼. 그럼 형 나중에 피자 같은 것도 생겼는데 그 피자 원시 시대 때 먹던 음식을 그럼 먹어야 돼 형은? 그게 더 맛있는 거네. 호빵 있잖아요. 호빵도 팥이에요 형. 그럼 야채야 피자.
팥이지. 아, 근데 솔직히 호빵은 야채야.
그러니까 호빵도 원래 팥부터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야채랑 피자가 생겼는데 그게 더 인기가 많잖아.
<laughs> 야채.
오리지널이야. 즉 이게 무슨 말이냐, 임요환이 있었기 때문에 페이커가 있는 거 맞아?
아 그건 맞는데
아, 그거는 맞아요.
임요환이
예.
팥 그때 투표하니까 페이커 선수가 훨씬 그거 맞잖아.
아이 그거는 저기 탑골공원에서 설문조사하잖아. 임요환 선수 압승이야.
에이.
닭골공원은 너무 같잖아요.
정의를 내리자. 사십, 오십 대가 좋아하는 팥, 엠지들이 좋아하는.
뭔 소리야. 따봉. 붕어빵도 뭐 엠지를 따져. 야, 여기 봐. 야, 이거 봐. 팥 꽉 찼잖아.
야, 야, 꽉 차 있다 크림이.
형 봐봐, 여기 슈크림이 꽉 차잖아. 알이 꽉 차 있잖아.
이게 멀리서 보면 토 먹는 거야. 토 색깔.
뭐 이게 뭐야 이게. 그러면 형 이거 멀리서 보면 똥이네.
말 조심해 미친놈아.
<laughs>
형도 말 조심하세요. 그러면 형은 그럼 맨날 밑에서 이 색깔 나오는 거네요.
토 색깔이잖아. 너도 나와.
아, 왜 이렇게 갑자기 또 유치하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변질됐어?
오케이, 뭐 슈크림 뭐 맛있을 수는 있어. 사람마다 이 혓바닥의 차이가 다르니까. 슈크림은 팥보단 비싸. 인정? 서민 음식이 아니야. 슈크림에 재료가 더 들어가니까 더 비싼 거야. 비싸니까.
아니, 언제는 코카콜라는 비싸가지고 명품이라면서요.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자, 자
코카콜라는 명품이다. 훨씬 더 서민들이 좋아한다. 이게 붕어빵 가격이에요. 팥 다섯 개 천 원, 슈크림 네 개 천 원. 존나 비싼 거야. 근데 왜 슈크림을 좋아해? 존나 기만하는 거야 서민들 이거. 맞아 아니야? 너 천 원 있어.
기마
배 존나 고파. 이틀을 굶었어. 붕어빵이 딱 팔아. 자, 아사 직전이야. 뭐 먹을래? 슈크림 하겠지 이길라고.
근데 그렇게 비싸도 슈크림을 사 먹는다는 거는 그만큼 맛있다는 거지.
그죠. 그만큼 맛있다라는 거지. 진짜 배고플 때 밥에 김치 먹을래요? 아니면 고기 먹을래요?
난 밥에 김치 먹는 사람이야. 김치 먹는다.
아, 억지잖아 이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사람들이 당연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이 있어.
억지잖아.
근데 그게 비싸든 뭐 적든 어쨌건 사긴 사잖아.
요즘 엠지의 문제야. 그걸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나중에 결혼하거나 뭐 차 살 때나 뭐 할 때 써야지. 에이 씨발 인생 어차피 뭐 있어. 결혼도 안 하고 뒤질 텐데 하면서 막 쓰고.
이게 바로 베이비 붐 세대의
<laughs>
<laughs>
그만큼 비싼 게 좀 더 맛있다라는 거는 이게 증명이 됐다라는 거야, 시대적으로. 근데 형이 만약에 이 한국에 있는데 형이 이런 사상을 이해를 못한다? 그럼 형 공산당이에요.
형 북한, 북한 사람이야.
저는 빨갱이에요.
팥은 어느 나라가 가장 많이 먹냐? 우리나라 아니냐?
우리나라
동지에 뭐 먹어? 팥죽 먹지.
팥죽.
칼국수에도 팥칼국수가 있지. 그건 뭐야? 우리나라 정통 음식을 만든 게 팥붕어빵이야. 근데 이거 인정 안 하면 넌 매국노야.
네. 왜 외국물이에요?
팥이 우리나라 건데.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팥을 그대로 빼가지고 팥죽을 해 먹으면은 난 그건 먹어.
크림에 대한 우리나라의 뭐 얽힌 속담이나 뭐 이런 사자성어 있나? 팥 씹는데 팥 나고 콩 씹는데 콩 난다. 슈크림 씹는데 슈크림 나냐? 이 매국노 새끼야.
갑자기 속담으로 가.
땅으로 가요 갑자기.
그만큼 정통적이고 우리나라 토속적인 음식이에요. 에어팟! 에어 슈크림 있어? 아이팟! 아이 슈크림 있어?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외국 거여도 상관이 없다 이거야.
노, 노.
노스페이스 북한 거네.
공산당이네.
<laughs> 어, 이제 좀 퍼즐이 맞춰진다.
근데 실제로 내가 얼마 전에 이 형 컴퓨터 들어가가지고 봤어. 사드 배치를 반대를 하더라고.
<laughs>
제가 그 인스타에 스토리 그 설문조사를 했어요. 팥붕어빵 대 슈크림 붕어빵.
자, 한, 제가 한번 봐볼게요, 형.
아 기다려봐. 이 딸 깔잖아 새끼야. 이 새끼 방송 안 해봤나?
왜요, 왜요?
아이씨, 팔 진짜 맨날 그렇게 유튜브만 하고 있지.
형도 유튜브 하는 거 아니야?
진짜 나오면 딱 결과에 승복하고 얘기 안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나가기.
저는 일단 슈크림 좋아하니까
네?
어떻게 이렇게 나와?
이십오 퍼센트 대 칠십오 퍼센트 슈크림 붕어빵 승!
아니
형 이걸로 싸대기 한번 맞아요.
아 진짜 매국노 새끼들. 이 새끼 인스타 짝퉁 아니야?
어.
웨이보 아니야? 웨이보? 간다 다시 간다잉?
네. 삼십 대 칠십이네. 아, 뭐야.
아세요?
공산당은 나가세요.
아, 좀 생각해보고.
아, 나간다면서요 바로.
아, 뭐야?
아 조용히 해. 질 줄 알았어? 팔 분 뽑아야 돼.
휴.
그러니까 슈크림이 맛있다니까 이게.
아니, 이거 투표로도 졌는데 왜 안 나가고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이 형 가세요, 형.
야, 파 노래도 있어. 슈크림 뭐 노래 있어?
<laughs> 있는데 뭐.
우리나라 전 국민 들었던 노래 있어?
팥이 노래가 있어?
한 번씩 꼭 들었던 노래가 있어. 솔직히 말해. 한 번 들었으면 들었다. 안 들었으면 안 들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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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진짜 솔직하게 말해.
뭔데요?
팥죽송.
이거 아는데 나도 들어보긴 했어.
야 봐봐. 구독자가 천백 명인데 조회수 육십육만이야. 그만큼 이거 옛날에 인기가 진짜 많았던 거야.
이게 그거야. 제가 알기로는 이거 들으면 그 쇼크사 온다는 그거 아니에요?
루머잖아.
이 노래 논란 되게 많았던 노래야.
법적인 효력으로 딱 증거를 되니까 아무 할 말이 없나 보지? 뭐 슈프림 노래가 있어? 없잖아.
와, 트름을 없잖아.
네, 그만.
아무도 트름을 안.
아 진짜.
아 있으면 얘기를 해봐.
아 여러분, 이 형이 진짜 입을 다물 수 있을 만한 영상 하나 찾았어요.
난, 난 뭐 두려운 게 없는 사람이야.
비, 제가 비티에스 분들이 붕어빵을 먹는 영상을 찾았습니다.
어?
팥 아니야 이거?
아 이거는 그거잖아요.
팥.
호빵이잖아, 호빵이잖아. 아 호빵이잖아. 이 슈크림이죠, 슈크림! 슈크림이죠?
슈크림이잖아요 지금.
슈크림이잖아요.
아니네, 이거 빈속이네.
아 뭘 빈속이에요, 슈크림이지.
붕어빵이 빈속이 어딨어요?
아 어, 아까 뭐라 했죠? 팥 먹는 사람들은 뭐 매국노?
매국노?
넌 매국노야.
팥붕어빵 연예인이 뭐야? 없잖아요.
우영우!
에?
우영우 빵 먹잖아, 붕어빵.
슈크림인데요? 팥이 없잖아.
지금 들고 계신 거는 슈크림이네.
팥! 하연수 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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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연수 팥!
지금 여기서 물어볼게. 하연수 vs 비티에스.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팥 슈크림이 아니고 좋아하는 연예인으로 물어볼게요.
어, 유치해.
그냥.
야, 옛날 그 예능 프로그램 붕어빵 알지?
아, 알아 알아 알아.
네.
그게 팥이야.
아, 빨리 형 내보내 이제. 이제 더 없어 이 형.
왜 그래요?
이제 빨리 가.
가세요.
가세요.
내가 진짜 기가 막힌 걸 찾았어. 봐봐, 슈크림 먹으니까 이게 잠만 쳐오잖아, 돼지 새끼 마냥. 어렸을 때 핸드폰 한 번씩 다 게임을 했잖아. 타이쿤 게임도 했지.
아, 알아 알아.
붕어빵 타이쿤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야, 붕어빵 타이쿤이야?
네.
이제 얘가 붕어빵을 만든다잉. 봐봐. 이 붕어빵에 지금 들어간 게 뭐야? 봐봐. 어? 야, 이 붕어빵에 지금 들어간 게 뭐야? 누가 봐도 슈크림은 아니지? 팥이잖아, 팥.
진짜 옛날 게임이다 근데. 그때 슈크림이 안 나왔을 때예요.
그래, 그만큼 팥이 오리지널이라는 거야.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거는 팥이 맛있냐 슈크림이 맛있냐 이거예요.
논점을 계속 흐리잖아요 형이.
오케이, 알겠어. 니들 이거 인정 안 하는 거 같으니까 넓은 마음으로 넘어가 줄게. 다음 거 롤 하죠.
네.
우리 오랜만에 세 명인데 롤 하자. 삼 인 뭐라 그래? 삼 인 팥이라고 하잖아.
아, 진짜 억지잖아요.
근데 이 형이 영상 분량을 어떻게든 챙기려고 하는 건 알겠는데.
에어팟. <laughs> 에어팟, 아이팟. 요즘 또 아이팟 애들 모르겠지. 에 저런 애 저런 애 도진선 이러겠지. 아이팟 있었거든. 개 거지 같은 놈들아.
네.
오버워치 팟찌라고 하잖아. 팟찌. 팟찌니까 뭐가 생각나? 콩쥐 팥찌가 생각나네. 콩쥐 팥찌 어렸을 때부터 우리 동화 항상 어 배워왔던 콩쥐 팥찌 알아 몰라? 뭐 몰랐다고 해? 몰랐다고 해? 매국노 새끼야. 네 몸에 있는 콩팥들. 그 투표 한 번만 더 보죠 또.
여기서 딱 끝내.
여기서 끝낼까요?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 그냥 그냥 주저는 듯이 갈게.
예.
네, 더 이상 얘기하지 마.
자, 팥 삼십팔 퍼센트, 슈크림 육십이 퍼센트.
가세요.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만.
가세요.
구독자 니네 다 언팔이다.
가, 가.
이거 가져가 이거.
아, 가져가. 팥 가져가. 팥싸대기 때려. 팥싸대기. 팥싸대기.
아! <laughs> 아 주머니 넣었어.